매년 6월은 정보문화의 달입니다. 올해는 국립과천과학관에서 기념식이 열렸는데요. 행사에서는 소외받는 사람 없이 5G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자는 다짐이 이어졌습니다. 권예솔 기자의 보도입니다.
세계 최초 5G를 상용화시키며 시장 선점에 나선 대한민국. 제32회 정보문화의 달을 맞아 디지털 포용국가의 발전 방향을 논의하는 자리가 국립과천과학관에서 열렸습니다.
5G 지능혁명은 우리에게 더욱 안전하고 편리한 삶을 제공하고 지능화된 세상을 빨리 만들어주게 될 것입니다. 모든 국민들이 디지털 대전환기에 그 혜택에서 배제되거나 차별받지 않는 디지털 포용 환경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이를 위해 금융감독원과 한국정보화진흥원 등 14개 기관들이 모여 5G 포용국가를 함께 만들겠다는 내용의 디지털 포용협력 네트워크를 구성했습니다. 이날 행사엔 정보 격차를 해소하고 정보통신기술의 역기능 해소에 앞장선 공로자들의 시상이 이어졌습니다. 또 유명 크리에이터와 칼럼니스트들이 참석해 디지털 사회에서 필요한 시민 역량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광장에 마련된 드론 체험장. 5G가 접목될 드론을 날려보며 어떤 새로운 기술이 접목될지 궁금증이 커집니다.
원래 드론에도 관심이 많아가지고 한번 해보고 싶은 기회가 있으면 좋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기회를 통해서 그래도 한번 숙달해볼 수 있고 만져볼 수 있어가지고 좋았던 기회였던 것 같아요.
시민들의 눈높이에 맞춘 정보 문화 전시 부스입니다. 어렵게만 느껴지는 코딩을 쉽게 경험할 수 있는 체험장도 마련됐습니다. QR코드를 입력한 작은 로봇의 움직임은 아이들의 감탄을 자아냅니다. 이 밖에도 돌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자율주행 자동차 시승 등 다양한 체험 부스 등이 마련됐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권예솔입니다.